전 세계적으로 아주 처음으로, 처음으로 요 컬러는 아마 이 차량이 처음일 것 같아요. 스텔스 그린 크롬인데 그냥 그린 크롬이냐? 아니세요. 우리나라에서 딱 한 대만 지금 이 시공되어져 있고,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 컬러가 너무 인기가 있다 보니까 저희도 요번에 한 롤밖에 못 받았어요. 한 롤밖에 못 받아서 어, 또, 또 다행히 막 그 고객님이 이 필름 보고 본인은 이걸로 하겠다고 하셔가지고 진행한 필름인데, 얘가 스텔스 그린 크롬이세요. 근데 매트예요. 무광 계열이시고요. 근데 여기에 한 글자가 더 붙습니다. 피피에프세요. 저희 오늘 저희가 어 차들 시공 많이 돼서 손님들도 이제 차를 시공된 차를 이제 찾아가셨, 많이들 찾아가셨는데, 뭐 에이버리, 뭐 쓰리엠, 뭐 택랩 뭐 한 세 대 정도 이제 그동안 맡기셨던 차들을 다 찾아가셨는데, 보실 때마다 이거를 다 한 번씩 표면을 만져보고 어 이거 색깔 이쁘다고 말씀들을 하셨어요. 근데 제가 <laughs> 사장님 그거 피피에프세요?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. 피피에프가 왜 이런 색깔이 나오냐고, 투명밖에 없지 않냐고. 다들 그렇게 아세요. 근데 여태까지에는 컬러 피피에프가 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아직까지도 어, 이 작업성에 한계가 있죠. 물 뿌리고 습식, 물을 뿌리고 하는 차량, 이 <clears throat> 물을 뿌리고 하는 시공이기 때문에 하루에 못 빼요. 왜냐면은 물이 시공을 하고서 물이 충분히 빠지고서 시공해야 되기 때문에 어, 그걸 뺄 수가 없어요. 전 세계적에서 나오는 이 PPF 필름들은 정품을 사용하지 않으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들을 많이 초래하는 거를 피피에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, 요즘 이 중국산 제품 조금 싸다고 그쪽에 하셨다가 나중에 뭐 삼 년이 됐든 오 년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이 필름 제거하거나 그랬을 때, 아니면 사고 한 판 났을 때 완전하게 황변이 너무 심하게 와서 어, 판과 판 사이에가 새로 한 것과 안 한 것 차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니까요. 이 오히려 이제 그 시공점들에 잘 그 문의하셔가지고 피피에프도 정품으로 하시기 바라십니다. 피피에프는 어, 기본 내구성이 오 년이세요. 그러니까 데이터 시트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데이터 시트가 있는 거를 정품이라고 하거든요. 데이터 시트는 오 년이세요. 근데 만약에 이 차가 사실 뭐 제가 듣기로는 이 차가 거의 운행을 안 한대요. 주말에 정도, 어, 하루 이틀 정도 운행을 하신다고 하는데, 그렇다고 보면은 사실 차를 파실 때까지 이 필름의 수명은 계속 또 올라가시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저희 직원이 뭔가 막 차에 바르고 있는데, 요게 한 번만 발라도 수명을 일 년 연장시켜 줍니다.
이게 shield, 제가 shield까지는 읽, 읽을 수 있겠는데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비비드사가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캐나다 비비드사는 어떤 제품을 만들면은 시공 좀 편하게 좀 다, 그 이 PPF 건식이 시공하기가 방법을 모르면은 정말 어려운 게 이 필름이세요. 근데 거기서는 어, 이 필름 자체를 시공할 때 쓰는 약품, 그리고 필름 표면에 꼭 출고할 때 요거를 꼭 발라주라요. 그러면은 이 차량은 오 년이지만 일 년 이상의 수명을 더 연장해서 출고가 될 수 있다고 돼 있어요. 미국에서도 캐나다에서도 그 어느 나라에서도 시공 사진이 안 올라온, 어? 전혀 올라온, 그러니까 이 full 작업되어 있는 실제적인 작업은 안 된, 어, 캐나다 비비드사의 스텔스 그린 크롬 PPF, 예, 여기까지, 요 설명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.